クリムちゃん、そんなの? 크림. 크림. 통감자 하나 먹을 거야?
얘 할튼 바로
<laughs> 좀 뜨거운 거 아니야?
별로 안 뜨거워. 야,
음, 뜨거워.
음, 맛있다.
맛있어.
뭐 먹을까? 이거, 이거 맛있겠다.
어, 먹어.
자기야, 어? 타코야키 줄 엄청 길어.
아, 진짜?
어, 방금 해서 맛있을걸?
어, 먹어봐.
엄청 뜨거워. 어. 잡아줘?
음, 맛있다.
맛있어?
음, 엄청 바삭해. 그니까. <laughs> 알지? 응. 어디가? 크림.
매운맛 아니면 보통?
매운맛.
매운맛은 신라면보다 좀 맵대.
괜찮아.
이거 매운맛으로 순살 하나만. 저렇게 있는 살을 보고?
어. 와! 살아있어. 살아있어. <laughs> 와.
여기는 식당하고 바로 연결돼 있어서.
응. 응, 맞아.
아, 제가 우리 코가 촉촉해졌어.
<laughs> 추워서 그런가 봐.
아니?
올 한 해 이래저래 일이 많았지만,
고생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래도 일단 모든 게
응,
무사히 잘 끝났잖아.
그러니까 짠, 고생했어.
어. 자, 고생했어요. 아우, 맛있어.
와, 찌기네 얘.
찌기네.
방어 먹어볼까?
응.
근데 방어는 음, 맛있게 먹으세요.
따라키마. 음, 맛있게 먹어요.
이것도 굵은 소금으로 넣었네.
음. 음. 맛있어. 오징어.
야, 오징어 많이 찍어 먹어.
음. 근데 오징어도 이걸로 이만 오천 원이면 괜찮다.
음, 오징어 맛있다.
음.
오징어회가 맛있다.
음, 오징어 맛있네.
음.
근데 방어도 괜찮아. 맛있어.
특별한 무대에서 저희가 바로 저희의 곧 나올 신곡 세상은 영화 같지 않더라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한주짐. 한주짐. 가와이니.
칠,
그러니까, 음.
육, 사,
삼, 이, 일.
이, 이, 일, 땡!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자기야, 올해, 내년도 잘 살아보자.
아, 우리 셋이 잘, 잘, 잘 살아보자.
우리, 우리 크림이도, 음, 크림이도 같이 잘 살자.
한줄임 알겠어?
크림이도 화이팅!
알겠냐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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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우리 행복하게 같이 잘 살자.
응, 진짜.
음, 건강하고 원하는 일 잘 될 수 있도록 해보면서 기도도 하고.
음, 음, 좋아요.
어, 사랑해.
사랑해. 크림도 사랑해.
음, 일단 이렇게 보니까 잘 보이지?
음.
이거 관람차 있는 데인가 봐.
잠시 후 어, 그러네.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이백칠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가다가.
<laughs>
귀여워.
그러니까 데워온 거지, 자기야. 안 데웠어?
아니? 응. 와! 아우, 추워! <laughs> 손이 차갑다.
그래. 파도 장난 아니다. 음, 지금.
그러니까. 아, 손이 아파. 와, 이쁘다.
그치?